손흥민 선수에게는 케인이라는 훌륭한 동료가 있고 손기정 선생에겐 남승룡이라는 고독한 레이스를 함께한 동지가 있었습니다. 서로 돕고 격려하는 파트너가 있었기에 한국 최고의 축구선수, 올림픽 금메달의 주인공이 될 수 있었던 겁니다. 국민의당과 국민의힘은 그런 관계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늦어도 후보 등록일 전까지 반드시 단일화를 이뤄내겠습니다. 오세훈 후보님, 국민이 바라는 아름답고 감동적인 단일화를 이루어냅시다. 함께 힘을 합쳐 반드시 보궐선거 승리와 정권 교체를 이루어냅시다. 우리가 두 손을 맞잡으면 누가 결승선을 먼저 통과하든지 우리는 함께 승리하는 것입니다. 이틀 전 정권 교체를 염원하는 야권 원로들과 시민사회 인사들이 결성한 비상시국연대에서 제게 공식적인 요청이 있었습니다. 후보 등록일 전까지 반드시 단일화를 이루겠다는 의지를 공개적으로 밝혀달라는 말씀이셨습니다. 당연합니다. 저는 이미 조속히 단일화하자는 입장을 여러 차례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다시 한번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늦어도 후보 등록일 전까지 반드시 단일화를 이뤄내겠습니다. 오세훈 후보께도 약속하셨고 김종인 위원장께서도 상식적으로 하면 어려울 것이 없다고 하신 만큼 진정성만 있다면 어렵지 않을 겁니다. 저는 반드시 단일화를 이루고 본선에서 승리해서 정치 세력에 갇혀 찌들어 있는 서울시를 혁신하고 정권 교체를 위한 야권 전체의 교두보를 만들어내겠습니다. 이제 정말 야권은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가 되어 나라를 망치는 정권의 무도함을 막아내고 힘들어하고 분노하는 서민 대중들의 목소리를 담아내야 합니다. 부패할 대로 부패한 민주주의와 법치의 적들에 맞서 힘을 합쳐 싸워야 합니다.
이 정권이 저지른 폐악이 한두 가지가 아니지만 엘에이치를 비롯한 공공의 투기는 도저히 용납할 수 없습니다. 이 정권의 정체가 부패 세력임이 확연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엘에이치 직원들의 비리뿐만 아니라 여당 국회의원 가족의 투기 의혹이 나왔지만 드러난 것은 빙산의 일각일 뿐입니다. 그런데도 정부 여당은 전임 정권 시절의 일까지 조사하겠다며 물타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반성보다는 적당한 조사로 덮어버리고 옛날 자료 끄집어내서 흔들며 진흙탕 싸움으로 몰고 가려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결코 그렇게 되게 할 수는 없습니다. 야당은 명운을 걸고 이 사건과 싸워야 합니다. 야당의 명운도 명운이지만 나라의 명운이 걸려있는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국토부 장관의 뻔뻔하기 짝이 없는 황당한 발언을 보십시오. 당시 엘에이치 사장이 지금 국토부 장관이고 부동산 값을 천정부지로 치솟게 만들어 온 국민을 고통받게 만든 사람들이 누군데 어떻게 이렇게 염치 없는 발언을 할 수 있습니까? 거듭 해임을 요구합니다. 지금 대통령 딸에게까지 부동산 투기 의혹이 번지고 있습니다. 대통령마저 부끄러운 줄 모르고 영농 경력 십일 년이라면서 농지를 사들였습니다. 그리고 매주 주말 농사 지으러 내려간다고 아예 대놓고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정권에서 제대로 된 부동산 투기 조사가 이루어질 리 만무합니다. 그런 조사 결과를 국민들이 어떻게 믿을 수 있겠습니까? 거듭 강조하고 요구합니다. 국정조사든 검찰 수사든 가능한 모든 수단을 동원해 철저한 진상조사와 강력한 처벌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 모든 것을 야당이 똘똘 뭉쳐서 반드시 관철해 내야 합니다. 야권이 힘을 합쳐 양심을 좀먹고 국민에 기생하며 국민의 피와 땀을 뽑아먹는 국민의 기생충들을 반드시 박멸합시다. 뿌리를, 부패를 뿌리 뽑고 정의와 공정을 지켜내려면 국민의 양심적 힘을 결집해 내야 합니다. 그 계기가 바로 성공적인 야권 후보 단일화입니다. 단일화는 국민 기생충들을 잡는 최고의 구충제가 될 것입니다.
문 대통령에게 거듭 요구합니다. 검찰이 수사할 수 있도록 조치해야 합니다. 진상규명과 부패 척결 의지가 있다면 그걸 마다할 어떤 이유도 없습니다. 그리고 국민과의 대화에 나서야 합니다. 국민과 직접 만나 어렵고 힘든 국민의 절망과 분노와 한숨을 단 한 번이라도 들어보기 바랍니다. 정말 스스로 국정운영 제대로 하고 있는지 한 번쯤은 돌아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어쩌다 나라가 이 지경으로 가고 있는지, 팔십칠 년 민주화 이후 나라가 이렇게 엉망진창이 된 적이 있는지, 거기에 대통령의 책임이 얼마나 있는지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 많은 국민들이 현 정부 여당의 권력자들과 함께 촛불을 들었다는 사실을 부끄러워하고 있습니다. 속았다고 합니다. 대통령과 여당 권력자들이 강조하는 촛불 정신, 촛불 정부가 이런 것이냐고 묻습니다. 이게 나라냐라고 외쳤던 국민들이 이건 나라냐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수많은 국민들이 광화문에서 촛불을 든 이유는 국정농단을 뿌리뽑고 나라를 제대로 바로 세우기 위해서였습니다. 그 소중하고 정의로운 촛불을 자신들의 특권과 이권 찾는 데만 이용하고 정의와 공정을 불태워버리는 데 써버린다면 이 정권 권력자들의 촛불은 민주의 촛불, 정의의 촛불이 아니라 국민을 속이는 사기 촛불, 역사의 진보와 발전을 막으려는 반동의 촛불인 것입니다. 저는 국민을 속이고 역사의 순항을 가로막는 거짓 정치 세력들과 결코 타협하지 않고 싸워 나가겠습니다. 자신들의 이익만 밝히려는 촛불은 과감하게 꺼버리겠습니다. 제가 대선을 포기하고 서울시장 보궐선거 출마를 결심했던 것은 이번 선거에서 이 정권을 심판하지 못한다면 정권 교체도 어렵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되면 나라는 점점 수렁으로 빠지고 국민은 낭떠러지로 내몰리게 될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 절박함, 간절함, 그리고 정치인으로서의 책임감이 제게 있었고 지금도 변함이 없습니다.
양당의 야권 후보 단일화 협상단이 오늘 오후부터 본격적인 협상에 들어갑니다. 단일화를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만 생각하고 국민들의 상식에 기반한다면 오래 협상할 일도 없습니다. 저는 이미 협상단에 전권을 위임하고 조용히 결과를 기다리겠다고 협상단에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에게는 케인이라는 훌륭한 동료가 있고 손기정 선생에겐 남승룡이라는 고독한 레이스를 함께한 동지가 있었습니다. 서로 돕고 격려하는 파트너가 있었기에 한국 최고의 축구선수, 올림픽 금메달의 주인공이 될 수 있었던 겁니다. 독주하는 마라토너는 절대로 신기록을 깰 수 없는 법입니다. 국민의당과 국민의힘은 그런 관계라고 생각합니다. 오세훈 후보님, 국민이 바라는 아름답고 감동적인 단일화를 이루어냅시다. 함께 힘을 합쳐 반드시 보궐선거 승리와 정권 교체를 이루어냅시다. 우리가 두 손을 맞잡으면 누가 결승선을 먼저 통과하든지 우리는 함께 승리하는 것입니다. 점점 정치적으로, 도덕적으로 상식과 원칙, 기본이 무너져가는 나라의 모습을 보면서 하루속히 야권 후보 단일화를 이루어서 이 정권을 심판해야 되겠다는 제 각오를 말씀드렸습니다.